오늘 경기 처음으로 나서는 박인수.
또 박인수 선수가 또 승부사 기질을 타고난 선수인데 지금 같은 또 마지막 승부를 굉장히 잘해요.
네. 박수가 터져 나옵니다. 한 점을 추가하는 박인수.
박인수 good shot.
일목적구 두께 사용을 조금 더 해주면서 확실한 충돌 타이밍을 다 피했고요. 상당히 예비 스트로크를 강하게 하는 걸로 봐서는
네.
그렇죠. 짧게. 와, 네.
와, 박인수 좋습니다.
굿플레이 박인수.
상당히 어려운 두께 지금 시도였는데
네. 눈빛이 정말 예리한 상황에서.
네, 이렇게 들어갔을 때 빨간 공 쪽으로 완벽한 득점 확률을 높이는 최고의 공격이죠.
네.
지금 이제 끌어줘야 되는. 이번에도 약간은 위험한 타이밍이 있어요. 자, 끌리긴 했고 힘이 있나요?
내려가고 있는데 이어집니다.
네.
박인수 계속됩니다.
박인수 석점째 추가.
박인수 선수. 지금 오늘 7세트까지 사실 응원만 하다가 <laughs>
그렇죠. 긴장감을 좀 물로 삼켜보고 있는데요.
되돌리는 시도.
박인수
네.
들어갑니다.
나이스 플레이 박인수.
확실히 감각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박인수 선수가 확실하게 앞서고 있고요.
5점째 득점 SY 리더.
지금은 완벽하게 코너 들어가고 빠질 틈이 없는 되돌리는 샷.
네.
그대로 장쿠션을 타고 내려오는 또 좋은 득점이 됐습니다.
네.
벤치 타임아웃.
중요한 세트에서 남아있는 마지막 벤치 타임아웃을 사용하고 있는 SY.
SY 리더스 다섯 번째 벤치 타임입니다.
우선은 두 목적구 공략을 하기 위해서는 자세가 지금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모리유스케와 한지은 선수가 <laughs> 재미있게 또 자세를, 포즈를 좀 취해봤고요.
그렇죠. 한지은 선수가 따라한 것 같죠?
<laughs> 박인수 2점 노립니다.
네, 되돌아오는 3뱅크로. 오. 와, <laughs>
와!
나이스 플레이
네.
들어갑니다.
박인수 베스트샷.
압도할 수 있을 만한 멋진 득점이 나왔습니다.
정말 그림같이 들어오는.
와, 정말 타고 내려오면서
저 하얀 공에 딱 알맞게 지금 또 공략이 되면서 네. 선수들 그렇죠. 눈이 커질 수밖에 없는 득점이 됐어요.
뒤돌리기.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네.
Good shot 박인수.
완벽하게 자신감을 불어넣는 뱅크샷 득점 이후에 지금 이런 뒤돌리기는 또 놓칠 수가 없죠.
네.
지금 하얀 공이 또 아주 큰 빅볼이기 때문에 끌어서
점수 8대1. 노란 공 들어갑니다.
네.
박인수 아이언.
SY가 4연패에 빠져 있는 상황에서 이전에 좀 기록면에서 우세했던 NH농협카드를 오늘 만났는데
네. 오늘 또 이렇게 연패를 끊고 NH농협카드를 잡아내는 승리는 상당히 좀 의미가 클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이번 4라운드에서 우승 경쟁을 하기에는 좀 쉬운 지금 모습은 아니지만 좀 앞으로의 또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는.
네.
자, 여기서 네.
박인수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Good shot 박인수 계속됩니다.
마지막에 무려 6득점째 몰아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득점이 조금 얇게 득점이 됐는데 내공의 그 진행 과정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4연패 뒤에 정말 오랜만에 매치 포인트를 맞이하고 있는 SY. 박인수에게 달려있는데요.
네, 아주 얇은 두께 또 비껴치기.
자,
비껴냈습니다.
마무리가 됐네요.
득점 들어갑니다.
와.
이렇게 박인수가 정말 벤치에 오래 앉아있으며 감각이 떨어질 법도 한데 4이닝 만에 7세트를 잡아내면서 드디어 팀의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7세트는 박인수가 승리로 팀을 인수합니다. 세트 스코어 4대3으로 SI 빌더스가 승리합니다.
네. 아, 오히려 마민캄 선수는 너무 부담감을 가지고
끝까지 멋진
네.
지금 마지막 세트에 임했고 박인수 선수가 참 잘했어요.
경기 보내준 우리 양팀 선수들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세요.
네.
네. 박인수 선수가 정말 어려운 배치들도 멋진 공격으로 풀어내줬고요.
함께하는 기념관평
역시나 승부사다운 박인수 선수의 모습을 또 오늘 볼 수가 있었고 SY 지금
네.
오늘 첫 번째 경기였습니다.
네, 빌더스는 이렇게 연패를 끊어내는, 그것도 지난 시즌 최고의 팀을 상대로 연패를 끊었기 때문에 네, 앞으로의 가능성이 조금 올라갈 수 있는 오늘 경기였습니다.
SI 빌더스 그리고 NH 노돌타리 골퍼스의 경기였죠. SI 빌더스가 세트스코어 4대3으로 비등한 승점을 가져갔고요. 빌더스는 5득점에 만족을 하게 됩니다.
네, 마지막에 정말 이렇게 불끈 쥐었던 주먹 어떤 <laughs> 기쁨과
계속해서 이곳에서
<laughs> 네.
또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함께합니다.
정말 길었던 4연패를 팀원들이 합작을 통해서 멋지게 끊어냈습니다.
2경기, 3경기, 4경기도 계속 펼쳐지니까요. 많은 분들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좋은 시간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 박인수 선수는 저 프로 선수다운 네, 세레머니도 있고
올라가실 때 계단이 조금 높으니까요.
네.
조심해서 올라가시고요.
네, 정말 팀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아주 멋진
그리고 1층
<laughs>
모습이네요.
입구에서는 우리 선수
네.
주장 황득희 선수도 함께 주먹을 불끈 쥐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팬사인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확인하셔서 사인도 받고 즐거운 시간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식에서 앞서면서 SY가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갔네요. 이렇게 SY가 세트스코어 4대3으로 승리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층 관중석에 계신 분들은 밖으로 나가셨다가 다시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